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적 권리와 재생산 정의를 위한 센터 셰어에서 활동하는 타리입니다. 저는 트랜스젠더의 생존의 문제로서 성적 권리와 재생산 정의에 대해서 말하고 싶습니다. 성적 권리와 재생산 정의는 모든 사람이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성특징을 포함하여 자신의 신체에 대한 결정권을 가지고 심신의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사회적 인정과 지원을 평등하게 받으며 이러한 사유를 이유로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는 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누구와 성적 실천을 할 것인지, 임신과 출산에 대한 결정을 어떻게 가지고 실행할 것인지 자유롭게 평등하게 결정하며 국가와 사회는 이를 존중하고 차별로부터 보호하며 권리를 실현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점을 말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은 이번 교과과정 개편을 통해서 보건교과 또한 개악했습니다. 성과 재생산 건강을 성과 생식 건강으로 바꾸고 인간의 다양한 성재생산 활동을 임신 출산으로 한정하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생물학적인 재생산과 연관되지 않은 다양한 성적 실천과 관계들, 정체성의 이슈들을 교육에서 삭제하고 결국은 권리를 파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보건교과 과정을 들여다보니 더욱 놀라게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이전에도 건강과 질병 예방은 건강에 대한 지식 습득과 시민적 유대를 통해서 대처해 나가는 것이라고 하면서도 유독 성건강은 개인과 가족의 행복, 국가 발전의 기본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가가 교육을 통해서 성건강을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는 것은 성건강을 개인의 인권이 아니라 국가 발전에 종속된 가치로 만들고자 하는 것이고, 국가가 마땅히 책임져야 할 권리 실현의 의무를 저버리며 생물학적이고 사회적인 재생산 활동을 통제하고 성적인 즐거움과 쾌락을 죄악시하며 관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대체 이천이십이 년에도 시민들의 몸을 통제해 인구를 관리하겠다는 발상을 한다니 개탄스러울 따름입니다. 국가 발전에 도움이 되는 소위 정상적인 몸만을 존중하고 보호하고 지원하겠다는 국가의 기조로 인해서 많은 소수자들의 생명이 역사적으로 위협받아 왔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몸만을 보호하겠다는 정책은 결국에는 대다수의 몸을 불안과 공포에 떨게 합니다. 우리는 이미 낙태죄 폐지 운동을 통해서 우생학적 폭력을 낱낱이 밝혀온 바 있습니다. 성소수자에게도 이러한 억압이 낯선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 위헌적인 군형법 추행죄와 에이즈 예방법 전파 매개 행위죄가 대표적으로 그렇습니다. 트랜스젠더에게 성별을 정정하는 조건으로 국가가 강제하는 생식 능력의 제거를 비롯한 신체 변형을 강제하는 문제를 오늘 이 자리에서 가장 중요하게 규탄합니다. 오늘의 외침과 행진을 통해서 트랜스젠더의 성 건강을 증진하고 유성애적, 무성애적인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얼마나 정치적인가를 환기하고 싶습니다. 트랜스젠더가 존엄한 시민이며 중요한 생명이라는 것을 진정으로 보장할 때 성적 권리를 억압하는 것이 얼마나 부당하고 해로운가를 주장하고 싶습니다. 올해 봄 아이다호 행진을 기억합니다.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이후 처음으로 대통령 집무실 앞으로 행진했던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행진이 세상을 바꾼다고 외쳤습니다. 오늘 다시 여기에 섰습니다. 국가폭력과 사회 혐오로 인해 먼저 세상을 떠난 트랜스젠더를 추모하며 추모의 행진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트랜스젠더의 생명을 보호하고 트랜스젠더가 성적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중요한 가치임을 존중하며 지금과 다음 세대의 트랜스젠더가 환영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구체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세상을 위해서 계속 행진합시다. 셰어도 트랜스젠더의 성적 권리를 확보하고 재생산 정의를 실현하는 투쟁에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투쟁!